안녕하세요. 부자직관TV의 이세영입니다. 오늘은 거북섬을 아주 쉬운 숫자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거북섬은 지가 상승률 1위를 찍었었습니다. 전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뛴 곳 중 한 곳이죠. 그만큼 모든 건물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2. 거북섬은 대한민국 3대 공단 중 2개의 대형 공단, 반월공단과 시화공단과 붙어 있습니다. 입주 업체의 숫자는 20,176개이며 23만 8,693명의 고용인원이 있으며 20, 30대 인구가 절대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3. 거북섬에는 주거와 관광과 위락 이 세 가지 요소가 공존합니다. 1만 세대의 주거시설과 동시 수용인원 8,000명이 가능한 세계적 규모의 워터파크, 5성급 호텔, 국가마리나 요트 항만시설 등 관광단지, 그리고 관광객이 즐길 수 있고 주변 공단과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위락단지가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4. 학군, 대형마트, 대중교통, 공원 등 삶의 중요한 네 가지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거 밀집 지역 한복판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대형마트가 입점하고 트램 노선이 오이도역과 한양대역을 이어주며 평택에서 송도, 김포를 잇는 제2순환도로 인터체인지가 생기고 동시에 1300여 대의 원활한 주차가 가능한 공영주차장이 지하에 준비된 아쿠아 테마공원과 광장과 녹지가 조성된 살기 좋고 관광 오기 좋고 위락을 즐기기 좋은 기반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5. 거북섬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5개입니다. 하나는 해양 관상어 및 전문 어종을 전시 판매하고 이색적인 해양 체험이 가능한 복합 문화공간인 아쿠아 펜랜드이며, 두 번째는 동시 수용인원 8,000명이 가능한 세계 최대 인공 서핑장과 캐리비안 베이 2배 규모의 파도풀장이 있는 웨이브파크가 있으며, 가족의 행복한 휴식과 관광객들의 휴양을 즐길 수 있는 아쿠아 테마공원이 있으며, 요트로 국제 항로를 운행할 수 있는 국가 마리나 요트 항만시설과 세계적으로 유명한 5성급 호텔 반얀트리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2021년 9월 기준으로 시흥시는 2014년 대비 약 30%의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으며, 현 인구는 51만 900명이며 왕성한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30대 가구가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인구가 감소하고 도시의 노후화로 신도시로 이주를 희망하는 젊은 세대들이 거북섬 신도시로 몰려들고 있는 추세를 숫자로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시겠죠. 간혹 댓글이나 전화를 통해서 내가 거북섬 상가를 샀는데 괜찮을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웃으면서 편안하게 말씀드립니다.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어딜 사셨던 잘 사셨습니다. 거북섬은 나쁜 상가가 없어요. 비교적으로 보다 이익이 많이 나고 가치가 더 오르는 상가는 있을 수 있겠지만 다른 지역과 비교한다면 딱히 걱정할 건 없습니다. 모든 상권 전문가가 분석한 결과치로 거북섬의 예상 유동인구는 연간 1,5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참고로 오이도, 대부도가 1,000만을 넘습니다. 유동인구가요. 서울 인구가 약 95만 5,227명이고 경기도 인구가 1,353만 519명입니다. 대부분의 서울, 경기, 수도권 인구가 유동할 만한 자리이며 팬데믹 상황 끝나고 만약 엔데믹 상황으로 돌아선 순간 상황은 폭발적으로 호전될 것입니다. 코로나가 한창이던 작년 5월부터 연말까지 이 허허벌판에 딸랑 웨이브파크 하나 보고 400만 이상의 유동인구가 거북섬을 왕래했습니다. 주차 공간 부족으로 그때 공사판이 차들로 넘쳐서 주차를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모든 인프라가 갖춰진다면 정말 어떤 숫자일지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상권 분석의 시작은 유동인구에서부터 시작되고요. 유동인구가 어떻게 유입되는지와 유동인구와 상주인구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상권 분석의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객관적인 거북섬의 상권 분석을 간단한 숫자로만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 인과관계와 비교 분석까지 그 정도까지 필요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거북섬의 상가나 오피스텔 보러 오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야, 이거 너무 비싸다가 대부분이에요. 네, 돈의 액수도 아주 큰 숫자 맞습니다. 하지만 그 돈의 숫자 이상의 가치를 숫자로 표현해드리고 싶어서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주식 투자는 기대에 사서 실체가 보일 때쯤 팔아라 라는 명언이 있죠. 거북섬 부동산은 비슷하지만 달라요. 기대에 사서 실체가 더 더 더 오를 때까지 비싼 월세 받으면서 지켜보시면 됩니다. <laughs> 거북섬의 모든 인프라가 완성되면 그 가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수도권에는 이 정도 입지 조건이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 투자를 신중하게 고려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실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방송을 재미없게 볼 이유가 없으시겠죠. 저는 항상 저보다 손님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와는 입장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파는 입장에서 내 상품만을 자랑할 수 있겠지만, 근데 손님은 벌써 여러 지역의 현장을 보고 무수한 부동산 전문가를 만나면서 상담을 받으셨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많은 걸 알고 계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객관적인 정보를 드리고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 업무적인 부분을 신용 있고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도록 성실하게 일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곳에 제 돈으로 사놓은 상가가 없어요. <laughs> 하지만 좋은 부동산을 팔아서 제가 돈도 벌고 손님이 성공적인 투자를 하셔서 저랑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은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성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거예요.
많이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이 정말 생각하시기에도 거북섬이 괜찮다라는 판단이 서신다면 연락을 주세요. 제가 현장에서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